Teenage dreams in a teenage circus, running around like a clown on purpose. Who gives a damn about the family you come from? No giving up when you're young and you want some. Running around again, running from running.
방학 중인데도 강의실을 가득 채운 학생들. 무슨 일인데 이곳에 모여 있는 걸까요? 아직은 어수선한 분위기. 그런데 자세히 보니 대부분은 우리나라 학생들이 아닌 것 같은데요. 수업 전 삼, 삼, 오 모여서 떠드는 건 역시 만국 공통인가 봅니다. 오늘 외국 학생들이 이렇게 모인 이유는 바로 우리 대학 summer school 프로그램에 참여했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summer school의 첫날, 오리엔테이션이 있는 날입니다. 오리엔테이션이 시작되자 언제 그렇게 어수선했냐는 듯 집중하는 모습들이네요. 설레고 긴장된 표정들. 이들은 앞으로 한 달간 우리 학교에서 어떤 생활을 하게 될까요?
한국 학생들 그리고 자매대학 학생들 그리고 그 비자매대학 모든 학생들이 함께 어우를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서 근데 단순히 음, 공부를 그러니까 수업을 듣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화 체험을 통해서 이제 외국 학생들하고 우리 학생들이 여러 가지 교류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되기도 합니다.
칠흑 같은 어둠이 사찰을 뒤덮고 새벽 예불로 긴 하루가 시작됩니다. 두 손을 모으고 합장하는 사람들. 더듬더듬 불경도 따라 읽어보고 앞에 계신 스님을 힐끔 보며 엉거주춤 절도 해봅니다. 모든 것이 생소하고 어색하지만 학생들은 새로운 것을 경험하는 것이 즐겁습니다. 맑은 목탁 소리에 맞춰 예불이 끝나고 용주사 템플스테이의 하루도 흘러갑니다.
Uh, normally I stay up till three A M <laughs> So, but this time I went to bed at nine, so that was a bit earlier. And uh, yeah, I'm pretty tired right now, <laughs> but it's okay.
긴 새벽을 지나 날이 밝고 수련도 피어날 채비를 합니다. 일찍 일어나느라 허기진 아침. 드디어 공양 시간이네요. 그릇 부딪히는 소리만이 들리고 보다 경건한 마음으로 식사를 합니다. 발우를 들고 먹는 것은 상대방에게 예의를 지키기 위해서라고 하네요. 마지막 남은 음식까지 쓱싹쓱싹. 발우를 말끔히 비운 마이아입니다. 음식을 다 먹었다고 공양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다음 사람이 쓸 수 있도록 물로 발우를 헹궈 주어야 하죠.
발우 공양의 의미는 음식을 소중하게, 귀하게 여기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한 겁니다. 예. 예.
다음 사람이 깨끗이 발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설거지도 꼼꼼히 합니다.
United States wise, we waste way too much, and taking that into account, trying to practice this more often, I guess would help that. And one by one, slowly but surely, I guess.
이렇게 발우를 차곡차곡 쌓고 리본을 묶어 원래대로 해놓아야 발우 공양의 끝이 납니다. 시간이 지나고 수련도 예쁘게 피어났군요. 좌선실로 모인 사람들. 백팔 배를 위한 준비가 한창인데요.
그러면 알 하나 낄 때마다 절 네 번을 하고 알 하나를 끼겠습니다.
스님의 죽비 소리에 맞춰 다같이 절을 합니다. 한 알 한 알 꿰어가면서 부처님의 자비를 배우는 모습이 인상적인데요. 계속되는 절. 숨이 점점 차오르고 다리가 아파오지만 끝까지 열심이네요. 백팔 번의 절을 마치고 드디어 마지막 스물일곱 번째 알. 감격스러운 마음에 자축의 박수를 쳐봅니다. 힘든 과정을 거치고 얻는 선물이라 더욱 뜻깊을 것 같네요.
어, 불교는 일상생활에서의 그 진리라고 봐요. 그러니까 종교라고 따로 분리하지 않고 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 멘토 역할을 하는 게 부처님의 가르침이라고 봐요. 그랬을 때 이 서양 그 외국인 학생들이 템플스테이에 참가하면서 그러한 그 부처님의 가르침, 지혜를 배워가는 데 있어서 되게 만족해하고 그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 학생들이 summer school 활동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을 템플스테이로 꼽았는데요. 외국인 학생들이 느꼈던 불교는 어떤 것이었을까요?
Um, my most memorable would probably be the Buddhist stay, because waking up in the morning at three o'clock in the morning and watching the day come and the, and the sun come up and um, doing the one hundred and eight bows was all very memorable and a beautiful experience, and yeah, I'll remember that forever.
I think probably the most difficult part for me was the uh, bowing, because I have a bad knee, so uh, the bowing was a little bit difficult, but I got through it.
이곳은 잠실 야구장. 오늘 학생들은 처음으로 한국 야구를 보러 왔습니다. 뜨거운 열기가 가득한 야구장. 아직은 낯선 분위기가 신기한가 본데요. 야구장의 백미, 치킨과 맥주를 먹는 모습도 보이네요. 학생들은 사진을 찍어 남기거나 춤을 추거나 연인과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느덧 분위기는 점점 무르익어가고 학생들도 이곳 분위기에 많이 적응한 것 같아 보이네요. 그들에게는 처음 보는 야구장 분위기인지라 사진 찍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Korean baseball is more fun to watch than, than the state baseball.
In what way?
And the, the crowd is, is more together and unified and more energetic, I would say, overall. It's amazing.
I think everybody here is way more enthusiastic. Everybody's really like excited and like they're so much more like excited about the game. So it's a better atmosphere. It's good.
드디어 게임 set! 경기가 끝났어도 기념사진 찍는 건 잊지 않네요. 학생들은 이곳에서 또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어 갑니다. 한국 야구장에서의 가슴 뛰는 분위기는 고향에 돌아가서도 잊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우리 외국인 친구들의 송별회입니다. 멋진 오케스트라도 있는데요. 서머스쿨에서의 마지막 저녁은 바로 비빔밥입니다. 바깥에서는 풍물놀이가 진행되고 있군요. 흥겨운 박자에 절로 몸이 들썩이는데요.
Is one of the Korean traditional game, and a light object is wrapped in some paper or some clothes.
이제 학생들과 함께 즐길 한국 전통놀이, 제기차기를 할 차례입니다.
Go.
마티아스는 안타깝게도 실패. 다음은 투호 던지기입니다. 신중하게 던져보기도 하지만 역시 어려운가 봅니다.
And Jordan and okay.
드디어 첫 성공자가 나왔습니다. 처음 해보는 것일 텐데도 굉장하네요. 한쪽에서는 학생들이 막걸리를 즐기고 있습니다.
Makgeolli, makgeolli. We love makgeolli. Yeah, we love makgeolli. Bombay.
금세 저녁이 되고 학생들은 마당에 옹기종기 모여 앉았습니다.
Uh, she organized uh, and uh, co-teaching of uh,
구석에는 막걸리와 전이 마련되어 있군요. 술을 주고받는 모습을 보니 한국인이 다 됐네요.
that we can do better.
이제 그동안 지냈던 학생들이 연설을 할 시간입니다.
My hope is that this farewell party not be a farewell party, but an open door party, so that it may, as we go back to our countries and nations, that we may open more doors for more students to make it possible for, for everybody to come and join in a global society. Thank you.
학생들은 송별회가 끝난 후에도 아쉬운 마음에 쉽게 헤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에서의 마지막 밤이 저물어 갑니다.
The people in uh, Korea have been really friendly, and that's a shock. Everybody's been willing to help me, even if they don't know how to speak English, they kind of try to help. And I don't really, you see that a little bit in the States, but if they don't speak your, the same language, uh, usually they tend not to help. But here, people try to help you regardless. Yes, I hope I can visit it many more times.
Yeah, I would love to bring my children here and see, 'cause the country's progressed so much in fifty years, so I would love to see what it's like in another fifty years.
Jeez, so fast.
Yeah, yeah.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었던 한국에서의 한 달. 그들에게 한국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새로운 문화, 새로운 사람들과 함께한 여름은 그 어느 때보다도 뜨거웠습니다. 타국에서의 낯설고도 설렜던 추억들. 그 소중했던 시간을 마음속에 오래도록 간직했으면 합니다.